어떤 조류의 집인지 몰라도 이렇게 집을 잘 짓고선 뭐 이렇게 지금 현재 진행 중인지 몰라도 아직 알은 안, 안 왔네요. 멋지게 집을 아주 잘 졌습니다. 비닐도, 비닐도 있고 멋지게 잘 졌어요. 뭔 새 집인지 뭐 나갔는지 알 낳고 뭐 이렇게 깨어나서 나갔는지 몰라도 멋진. 저도 이렇게 얕은 그 얕은 곳에 아주 얕아요. 뭐 여기서 한 뭐 사십 센티미터, 사오십 센티미터 되는 소나무에, 한국 소나무에 이렇게, 이게 새 집을 졌네요. 바로 또 한국 소나무 옆에 옆, 옆 당구지에 또 요 나무요. 뭐, 이, 뭐 이름은 모르겠어요. 뭐, 이, 이, 이름 모르겠는데, 이렇습니다. 잎사귀, 잎사귀. 여기도 새 집을 가까이서 이렇게 보는 건 참 수십 년 만에 봅니다.
고, 고사대 갖고 이렇게 넘어졌어요. 산에 그냥 이렇게 넘어진 고사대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넘어진 소나무 등등이 많요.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죠? 이게 일, 일인데 이게 지금 참 기가 막히게 졌네요. 물새알, 뭐, 사, 뭐, 물, 뭐, 물새알, 뭐, 산새알인가, 뭐, 그런 듯한. 이렇게 얕은 데다 진 건 처음 봤쇼. 대부분이 조금 나무의 그 상부에 짓는 경우가 많은데, 새 특성상, 조류의 특성상 이렇게 얕은 곳에 집을 짓나 봅니다. 한국 소나무. Global people, 에, Korean 팔도강산, 전국 방방곡곡 고을고을. 아, 영어도 새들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조류, home, home, 집. Very very beautiful. Oh my God. Korean 소나무. 에, 거북이 등짝 무늬.
멋집니다. 이렇게 얕은 집, 얕은데 새가 어떤 새 종류마다 좀 틀린가 보요. 예, 그렇습니다. 아주 엄청 오래된, 여기는 뭐 일락산 가야산 금북정맥의 능선에서 서쪽 능선, 서쪽 면, 서쪽에 있는 그 모 산사의 그 근처입니다. 와, 나 진짜 이렇게 얕은, 얕은데 집을 잘 안 짓는데, 뭐 새 종류마다 조금씩 틀리지만 불과 뭐 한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뭐 사오십 센티미터 되겠네요. 거기에 이렇게 집을 잘 졌네요. 알라쿠, 알라쿠 뭐 잉태하고 나간 것 같습니다. 딱 보니까 현재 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때가 돼서 예, 예, 나간 것 같습니다. 이 경사가 상당히 심한 곳입니다. 이쪽은. 또 이 청단풍이 이렇게.
멋진 또 청단풍이 이렇게 폈네요. 아주 꾸부러져 갖고 멋있네요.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많이 봤는데. 날씨가 은근히 덥네요, 오늘. 이건 감나무 같습니다. 감나무. 이건 참나무. 여기 뭐 무너지지 말라고 이렇게 석축을 쌌네요. 예. 코리아 빅돌, 빅돌, 석축. 상당히 경사가 심해요. 여기 기, 길이요. 여기. 길이 있고. 와보신 분은 많이 와보셨겠지만 팔도강산에서 어우, 요, 요거 또 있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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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주 요거, 요거. 못 보던 식물. 뭐 제가 관리하는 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놓겠습니다. 아, 요 나무를 내가 이름을 알았었는데 또 꼭 아카시아 잎사귀 같아. 어휴, 일인데 쭉 뻗었어 아주. 조시, 조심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그재그로.
잘못하면 경사가 심한 곳은 미끄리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슬슬 좀 집어가면서. 여기도 또 있네요. 이거, 이거 못 보던 식물. 이름은 모르겠어요. 싸리나무. 요거는 뭐 온나무인지 온나무 같진 않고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게 이게 무너지지 말라고 이렇게 워낙 경사가 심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지그재그도 어떻게 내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사가 되게 심해요. 옆당구지도 어떻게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무지개 크네요. 요거는 저 굴참나무 무지하게 어디는 것 같습니다. 아, 껍데기가 이거 무지개 두껍네. 겁칠.
요거는 뭐 무슨 난 같은데, 난인지 뭔지 뭐 확실한 건 저도 모르겠어요. 어, 청단풍, 소나무, 예, 한국 소나무. 와, 이거 엄청 큽니다. 예. 뭐 수고가 한 뭐 한, 한 삼십, 삼십 미터 될 것 같습니다. 일인디, 일이요, 일. 이게 뭐, 이게 뭔지 몰라도요. 뭐, 뭐, 무슨 뭐 식물, 뭐, 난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굴참나무. 굴참나무인지 갈참나무인지 이렇게 워낙 그 오래돼 갖고 이쪽도 다 바위산이다. 돌멩이가 많아서 갈참나무 같습니다. 갈참나무. 잎새기 보니까 잎새기가 좀 크요. 굴참나무는 조금 요거보다 작, 작거든요. 굴참나무. 저는 뭐 아니 굴참나무가 아니고 갈참나무는 전 뭐 처음 그 작년에 작년 가을 초에 가을 무렵 초, 가, 초가을에 모처에서 처음 봤어요. 뭐 저희 그 고향산채에 있는지 몰랐는지 몰라도 놀라운 그 신비로운 그 풍경을 봤습니다. 같은 충청도인데 같은 뭐 충서지방 좀 내륙 쪽이죠. 그 왕탱이는 없네요. 그나마. 요 나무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나무가 요 색깔이 이래요. 굉장히 넓네요. 넓어. 잎새기가 요거 요, 요. 잎새기가 굉장히 넓은 나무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이름은 모르겠네요.
요거는 그저 그 솔방울 비슷한 그 식물, 일전에 제가 사진에 한번 올렸을 겁니다. 그, 그 솔방울 비슷한 그 식물, 저 나무 그, 그거요. 뭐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 열매가 솔방울 같아요. 참나무. 이거 좀 가까이서 찍으실 것이요. 어? 참나무 여기 꽃, 예. 이렇습니다. 참나무는 아니 참. 싸리나무. 약간 보랏빛도 있으면서 약간 덜 필 때는 약간 화, 흰색도 나면서 완전히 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싸리나무 꽃이요. 싸리나무. 깨고닥지가 또 있네요. 계곡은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챙겨서 잘 내려가요. 이제 가야산 그 북쪽 능선, 가, 가야산, 가야봉, 석문봉, 일락산과 상왕산 그 사이에 있는 그런 그 서쪽 능, 저 서쪽 면입니다. 예. 물이 아직은 많이 안 흘려요. 뻘거스름은 이게 왜 그런 건지 몰라도 이것도 뭐 이끼, 이끼차랑, 예, 이끼차랑 한 것 같습니다. 등컬, 예. 등컬이 떠내려와시오.
물 좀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항상 계곡은 조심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항상. 이거 아주 굉장히 그, 이 뻘거수도만 건 또, 이게 이제 그 돌의 특성, 돌의 특성과 그 요, 요 계곡만의 그 환경적 그 이유 같습니다. 예. 큰 돌도 있고. 빨가스름한 건 왜 그런 건지 저도 빨가스름한 건 처음 봤어요. 이것도 이끼의 종류 같습니다. 이거 뭐 백 퍼센트 다 미끄러집니다. 저게 이제 그 물에 또 물의 성분에 따라 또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물의 그 성분, 뭐 철분인지 뭔지 뭐 등등등 뭐 그런 게 따라 틀리대요. 아주 이끼가 많이 폈네요. 물 좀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더워서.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뭐 큰 이상은 없대요. 졸졸졸졸 이렇게 잘 흐르고 있습니다. 요즘 계곡에 이제 벌이 물 먹으려고 내온답니다. 뭐 저도 뭐 이렇게 매체를 통해서 알아본 결과. 잠시만요.